수면의 질 높이는 밤 습관. 잠을 오래 자도 피곤한 분들 많으시죠? 문제는 시간보다 수면의 질입니다. 오늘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숙면 루틴 3가지. 첫째, 취침 1시간 전 조명 낮추기입니다. 밝은 조명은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합니다. 조명을 따뜻한 색으로 바꾸면 뇌가 밤임을 인식하고 깊은 잠으로 들어갑니다. 둘째, 잠들기 전 발목 온찜질 10분입니다. 발의 혈관이 확장되면 체온이 자연스럽게 내려가 깊은 수면이 유도됩니다. 셋째, 누워서 복식 호흡 5분입니다. 4초 들이마시고 6초 내쉬는 호흡을 반복하면 자율신경이 빠르게 안정됩니다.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중간 각성이 줄고 새벽에 눈 뜨는 일이 현저히 감소합니다. 숙면은 약이 아니라 습관이 만듭니다. 작은 실천이 건강한 내일을 만듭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